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크리스천 메모리얼 파크가 추석을 앞두고 소외된 이웃들에게 특별 격려품을 전달합니다. 격려품은 이천팔십만 원 상당의 토종 김 세트로 여의도 순복음교회 장애인 대교구 성도들과 노인대학인 영광대학 학생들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크리스천 메모리얼 파크 신범섭 이사장은 앞으로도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외면하지 않고 정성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숙명여자대학교 기독 동문 모임인 사단법인 솔트팬 숙명선교회가 오는 십 일 제삼십육 회 숙명인 연합성회와 개강예배를 드립니다. 예배에서는 청암교회 이정현 목사가 도리어 법칙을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는 한편 숙명 채플 공간 확보를 위한 기도도 드릴 예정입니다. 대전 엑스포에서 열린 노아의 방주 새로 밟는 땅 전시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전시를 주최한 예담교회 산하 전시사업 공동체 예들은 삼월부터 팔월 이십팔일까지 진행한 전시의 최종 누적 관람객 수가 삼만 삼천백육십오 명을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예담교회는 장소 대여가 허락되는 곳에서 다음 전시를 전개할 계획입니다. 기독교 윤리실천운동본부가 이천이십사 잇슈온 하반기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잇슈온은 청년들을 잇고 생각과 세상을 밝히는 이슈별 소모임으로 교회 가기 싫은 사람들의 순모임과 Study with Me 등이 있습니다. 참여 희망자는 오는 육 일까지 기윤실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